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무기의 최강 무공 비법 구양신공과 건곤대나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어떤 무공이 더 강력할까요? 먼저 구양신공. 구양진경에서 파생된 이 내공법은 내면의 힘을 극한으로 끌어올려 줍니다. 장무기는 이 무공을 익혀 막강한 내력, 빠른 회복력, 탁월한 방어력을 얻었습니다. 지구력이 중요한 장기전의 딱이죠. 이번엔 건곤대나이. 명교에서 전해진 이 복잡한 무공은 상대방의 공격을 흡수하고 방역하는 기술입니다. 상대가 강하게 공격할수록 더 큰 피해를 입죠. 고급 단계에서는 상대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. 전략이 중요한 혼전에 가장 효과적이랍니다. 그렇다면 둘 중 어떤 무공이 더 강력할까요? 구양신공은 회복력과 방어력에서 빛을 발하여 장기전에서 장무기를 철벽 요새로 만들어줍니다. 반면 건곤대나이는 전술적 공격에 탁월하며 상대의 힘을 역으로 이용합니다. 이 두 무공을 모두 익힌 장무기는 거의 무적이라고 할 수 있죠. 하지만 현실 전투에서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건곤대나이의 다재다능함이 대부분의 상황에서 우위를 점합니다. 결국 상대의 힘을 역으로 이용하는 것보다 더 나은 전략이 있을까요?